억울한 상황이나 뭐 기억 조작, 가스라이팅 한 번이라도 당해보셨나요? 저 같은 경우는 남이 맞다 하면 내가 그냥 다 틀린 줄 알아요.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이 엄청 습관화돼 있어요. 자기 확신이 없는 케이스죠. 이런 스타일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 음성 녹음이에요. 저는 모든 통화를 다 음성 녹음을 하고 그 휴대폰에 가장 맨 밑에 뭐 전화, 메시지, 뭐 카톡 이렇게 나열을 해놓을 텐데 전 그 안에 <laughs> 음성 녹음이 꼭 있어요. 어, 이 년 전에 정말 크게 당한 사건이 있어가지고 법적으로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. 아, 네. 사람들이 말을 맞추면 없던 호랑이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깨달은 적이 있고, 그 음성 녹음을 했던 걸 토대로 저를 집단 리치했던 사람들에게 한 명 한 명에게 사과를 받은 그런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한국 사회는 인구당 소송 건수가 일본보다 네 배가 많대요. 법적 다툼이 정말 흔한 나라인 거죠. 문제가 생기고 돈이 걸리고 그러다 보면 다툼이 정말 흔해져요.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? 이런 건 너무 쉽고, 상대가 네가 그렇게 말했었잖아 라고 하면 기억이 막 조작돼 버리거든요. 근데 기억은 조작이 될 수 있지만 녹음은 절대 조작이 되지 않습니다. 억울한 상황을 막고 싶다. 그러면 꼭 녹음을 하세요. 증거가 없으면 아무도 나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. 여러분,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해 본 적 있나요? 저는 있어요. 아니면 뭐 직장 상사에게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? 증거가 없으면 배신은 낯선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. 언제나 가까운 사람이 하는 겁니다. 친구와 돈 문제, 가족 간의 재산 문제, 뭐 직장에서의 부당한 지시 이런 거 녹음 없으면 증명할 길이 없어요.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예쁜 분들 진짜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큐레이터, 어, 승무원 이런 걸로 쇼츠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, 그런 분들은요, 직장 내 성희롱 정말 피해갈 수 없거든요. 녹음 진짜 생활화 하셔야 돼요. 휴대폰 갤럭시는 다 음성 녹음이 되죠. 모든 전화 통화를 녹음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아이폰에서도 녹음을 하는 어플이 있다고 들었어요. 그게 이제 스위치 같은 앱인데 친구 코드 입력하면은 이 주 동안 무료라고 하네요. 네, 이런 앱들은 대화를 텍스트로 바꿔주고 갤럭시 같은 경우는 요약도 해주거든요. 결론적으로 슬프지만 믿을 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녹음된 증거입니다. 모든 중요한 대화 반드시 녹음하시고, 중요한 대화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평소에 녹음하는 거 습관화 하셔야 돼요. 공감이 된다면 좋아요, 저장, 공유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언제든 녹음은 필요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